네, 보세사 시험 오리엔테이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리엔테이션 하기 전에 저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에 관세사 시험에 합격했고요. 어, 지금은 서울에 있는 한 관세법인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학에서 무역을 전공하면서 어, 여러 가지 무역과 물류와 관련된 자격증들을 취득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자격증 어떤 게 있을까요? 무역영어, 국제무역사, 외환 전문역, 원산지 관리사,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게 될 보세사 시험까지 저는 모두 취득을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젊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어, 젊고 또 이러한 자격증들을 비교적 최근에 취득을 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이 굉장히 생동감 있다 라고 저는 저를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이제 오리엔테이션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요. 일단 보세사라는 직업이 대체 무슨 직업이냐 라고 짚고 넘어가야겠는데요. 자, 보세사의 영어 이름은 Bonded Goods Caretaker입니다. 자, bonded goods라는 것은 바로 보세 화물을 의미하며, 의미해요. 자, 보세 화물 또 보세 물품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 보세라는 의미는 관세 등 세금이 부과되지 않은 상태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보세 화물은 세금이 부과되지 않은 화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한 보세 화물을 관리하는 그러한 caretaker가 바로 이 보세사라는 자격증입니다. 이 정의를 보시면요. 관세청장이 지정한 자율관리 보세구역에서 이러한 행동을 하는 국가공인 전문 자격사이다. 자, 전문 자격사라는 말이 뭐냐? 이 직업을 실제 명함에 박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사의 주요 직무 보시면요. 그냥 보세와 관련된 업무를 전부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극단적으로는요. 그 보세구역 출입문에 열쇠까지 관리해야 돼요. 열쇠도 관리하고요. 서류도 관리하고요. 뭐 심지어는 음, 뭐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물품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다 보는 어, 그러한 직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세사 시험 정보에 대해 한번 알아보면요. 관세청에서 주관을 하고요. 관세청이 이것을 한국관세물류협회에 위임을 해서 어, 물류협회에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시험 시기는요. 매년 일 회 실시되고요. 통상 칠월 첫째 주 토요일 날 실시됩니다. 따라서 이십육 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확한 일정이 공고되지 않았지만 칠월 사일 토요일이 가장 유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응시 자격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제한은 없습니다. 하지만 관세법 제백칠십오 조에 따른 결격사유에 해당하면 응시 못한다는 거예요. 이거 관세법 백칠십오 조에 따른 결격사유는 이 운영인의 결격사유라는 것인데요. <clears throat> 이 결격사유는 앞으로 우리 함께 공부하면서 알게 될 텐데요. 뭐 대표적으로 미성년자 아니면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 뭐 이러한 자들을 결격사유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성년자는 시험을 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응시료입니다. 육만 원이에요. 생각보다 비쌉니다. 비싸기 때문에 한 번에 붙으셔야겠죠. 자, 그럼 보세사 시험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세사 시험은 다른 무역 자격증 시험에 비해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과목 수부터가 다섯 개입니다. 과목이 다섯 개고요. 이 다섯 과목에서 각각 이십오 문항이 오지선다로 출제가 됩니다. 이 관세, 아니 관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자격사 시험에서 오지선다로 나오는 문제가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 보세사 시험은 어, 관세와 관련된 시험에서 관세사를 제외하고는 유일하게 오지선다로 보는 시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총 백이십오 문항을 백삼십오 분, 즉 두 시간 십오 분 동안 풀어내야 하는 그런 시험이 되겠습니다. 자, 일 과목은요. 수출입통관 절차입니다. 어, 수출입통관 절차라는 것은 그냥 관세법과 관련해서 포괄적으로 공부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일 과목을 이해하는 것이 뒤에서 공부하게 될 이 과목부터 오 과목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되기 때문에 이 오 과목을 좀 주의 깊게 공부를 하셔야겠고요. 이 과목은 보세구역과 관련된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자, 외국에서 물품이 들어옵니다. 물품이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이 물품이 우리나라에 오자마자 바로 내국 물품이 될 수는 없잖아요. 어, 그렇게 된다면 외국 물품과 내국 물품이 막 섞여서 사회적인 혼란을 초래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 물품이 국내에 들어왔을 때는 일시적으로 보관을 하는 장소가 필요합니다. 그러한 곳을 바로 보세구역이라고 하고요. 이 보세구역에서 외국 물품을 장치했다가 수입신고 수리가 됐을 때 내국 물품으로 전환해서 국내에 유통할 수 있는 절차를 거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일 과목은 이 전체 절차에 대해서 어, 포괄적으로 공부한다 보시면 되고요. 이 이 과목은 이 보세구역에 대해 자세하게 공부하게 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삼 과목 보세 화물 관리는요, 이 보세구역에 들어가는 이 보세 화물의 어떤 과정, 그리고 이 보세구역 안에서 이 보세 화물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 또 이 보세 화물을 밖으로 반출을 할 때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어, 이러한 보세 화물의 관리와 같은 부분을 주요 공-, 주로 공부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 사 과목입니다. 어, 사 과목 수출입 안전관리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이 관세국경 감시 제도는 어, 조금 차지하는 비중이 낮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것은 이 에이이오 제도, 수출입 안전 우수공인 업체, 이 에이이오 제도를 어, 주의 깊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이 에이이오 제도에 대해서 그냥 가볍게 어, 짚고 넘어가면요. 여러분 구, 구일일 테러 기억하시나요? 구일일 테러가 일어나고서 미국이 엄청나게 분노를 했어요. 엄청나게 분노를 하고 깨달은 게 뭐냐? 무역, 즉 물류의 흐름에서 테러 장비가 미국 국내로 반입될 수 있다라는 공포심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구일일 테러를 계기로 미국은 자국 내로 들어오는 물품들에 대한 규제를 굉장히 심하게 했습니다. 자, 사실 이거는 이 물류를 굉장히 저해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세계 관세 기구라 하는 더블유씨오에서 아, 그러면 미국이 이러한 규제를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이거를 전 세계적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이걸 지키도록 해야겠다, 이걸 좀 완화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더블유씨오에서 어떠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는데요. 그 가이드라인이 제도로 발전된 것이 바로 이 에이이오 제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국가 간의 물품이 이동될 때 특정한 규제가 있지만 이 에이이오를, 에이이오를 통해서 어떠한 인증을 받은 기업이라면 그러한 절차 없이 자유롭게 물품을 이동시킬 수 있게, 있게 하겠다. 이러한 취지가 바로 이 에이이오 제도인데요. 따라서 우리는 사 과목에서 에이이오 제도가 대체 뭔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또 되면 어떠, 어떤 혜택이 있고 또 후에는 어떤 사후 관리를 해야 되는지와 같이 에이이오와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 과목입니다. 오 과목 그냥 나머지 부분을 공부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자율관리 보세구역이라는 곳은 보세구역인데 원래 보세구역이라는 것은 세관이 관리를 해야 돼요. 세관이 관리를 해야 되는데 전국에 방방곡곡에 보세구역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나요? 굉장히 많습니다, 보세구역이. 그런데 이걸 다 세관에서 관리하기가 인력이 벅차는 거예요.
지금 세관 인력이 제가 알기로 오천 명에서 육천 명 정도로 알고 있는데 보세구역을 전부 합하면은 거의 그것과 맞먹을지도 모릅니다. 어, 따라서 이러한 보세구역을 자율적으로 관리하도록 부여를 하고 있는 그러한 곳이 바로 이 자율관리 보세구역인데요. 이 자율관리 보세구역은 보세사의 채용이 어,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 과목에서는 당연히 알아야 되는 자율관리 보세구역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되겠고요. 보세사 제도가 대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공부하게 되겠고요. 뭐 자유무역 지역도 마찬가지고요. 마찬가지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벌칙 규정을 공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벌칙 규정이라 함은 일 과목부터 사 과목, 그리고 이 앞부분을 공부하면서 어떤 걸 해야 한다, 어떤 건 하지 말아야 된다, 아, 이러한 것들을 정의를 법에서 하고 있는데, 만약에 그러한 것들을 어겼을 시에는 어떠한 벌칙을 받는지, 징역형, 벌금형, 과태료, 압수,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는 과목이 오 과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보세사 시험 어떻게 합격하는지 한번 알아보면요. 이 다섯 개의 과목에서 평균 육십 점 이상을 받아야 됩니다. 다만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미만이어서는 안 됩니다. 즉 다섯 개 과목에 육십 점 이상이어야 되는데 꽈락으로 사십 점이 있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어느 한 과목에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어떤 한 과목을 너무 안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이 다음 페이지에 제가 조금 난이도 추이를 적어놨지만 대체적으로 십칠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라는 조금, 음, 해마다 다른 난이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요, 삼십사 점 이 퍼센트의 음, 나름대로 높은 합격률을 보였지만 이십사 년도에는 합격률이 십칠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점은 우리 보세사 시험 만만하게 보지 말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한 번에 합격해야겠다. 쉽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자, 보세사 시험 합격률 제가 이렇게 비교해 놨는데요. 대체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선, 어, 평균적으로 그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응시 인원 같은 경우에는, 어, 점차 늘어나고 있는 형국으로 보입니다. 어, 앙, 앙, 아무래도 요새 취업이 어렵잖아요. 취업이 어려운데 이 보세사 자격증은 자격증만 있으면 어떻게든 취업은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자격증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다른 무역 자격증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어렵는, 어려운가를 보면요.
무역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기본적으로 취득하고 가장 만만하게 보는 것이 바로 이 국제무역사죠. 이 국제무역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역과 관련된 굉장히 많은 내용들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공부를 한다. 즉 국제무역사는 포괄적이고 사지선다였어요. 얘는 국제무역사는 사지선다였습니다. 따라서 보세사 시험보다는 다소 쉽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원산지 관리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포괄적인 것이 아니라 이 원산지와 에프티에이라는 핵심 주제를 가지고 굉장히 지엽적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사지선다이기 때문에 보세사 시험보다는 조금 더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보세사 시험은 원산지 관리사 시험과 마찬가지로 보세라는 핵심 주제를 가지고 지엽적으로 문제가 나옴과 동시에 사지선다가 아닌 오지선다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 보세사 시험은 관세사 시험을 제외하고는 무역 쪽 시험에선 가장 어렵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럼 얼마나 준비를 해야 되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면요. 제가 권장드리는 기간은요. 만약에 아예 노베이스다? 최소 사 개월 정도는 기간을 두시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노베이스가 아닙니다. 국제무역사도 있고요. 지금 무역을 전공하고 있어요. 아니면 뭐 옛날에 공부를 많이 해봤어요. 뭐 이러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는 준비를 해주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과목별 학습 전략에 대해서 한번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 과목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과목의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이 일 과목을 제대로 이해하지 않으면 뒤에서 올 나머지 과목들에서 약간 이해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어, 따라서 일 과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많은 부분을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회독을 할 때는 암기하려고 애쓰지 마시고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이해하려고 애써야 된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이 과목과 삼 과목 보세구역과 화물관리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보세사 시험의 특징은 법뿐 아니라 고시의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 고시가 뭔지 설명을 드리면요.
자, 우리 일단 기본적으로 공부하게 되는 법이 관세법이죠. 이 관세법 같은 경우에는 국회에서 입법을 통해서 제정되고 개정이 됩니다. 자, 그런데 관세법이 아닌 관세법 시행령이라는 게 있어요. 이 시행령은요, 국회에서 대통령에게 임의로 법을 바꿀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한 것이 바로 이 관세법 시행령이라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국회에서 입법을 통해서 법을 바꾸려면 너무 오래 걸려요. 근데 이 관세법은 나름대로 민생이랑 굉장히 민-, 밀접한 관련이 있고 또 급하게 바꿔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대통령에게 위임해서 바로바로 바꿀 수 있도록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시행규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시행규칙은요, 원래는 기획재정부 장관인데 지금은 바뀌었으니까 재정경제부 장관이 위임이 됐고요. 이 시행규칙에서 더 나아가서 각종 고시를 관세청장이 바꿀 수 있도록 권한을 위임해 놨습니다. 따라서 관세법부터 고시까지 갈수록 점점 내용이 지엽적이다. 큰 부분에서 작은 뿌리들로 나뉘어진다, 내용이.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이 과목과 삼 과목 같은 경우 고시의 내용이 정말로 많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도 조금 난해할 뿐더러 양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공부하시기 조금 힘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이러한 이 과목과 삼 과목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흐름이 있습니다. 물품이 국내에 들어와서 보세구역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게 어떻게 나가는지 이러한 물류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파악하면서 공부하시면 조금 더 용이하게 공부할 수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 과목 수출입 안전관리입니다. 수출입 안전관리는 에이이오가 그냥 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이이오가 되려면 어떤 기준을 충족해야 되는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사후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이러한 것들을 그냥 쭉 흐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신청부터 신청 과정, 혜택, 사후관리 이렇게 흐름으로 쭉 공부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오 과목 뭐 자율관리 같은 경우에는 앞선 과목들과 마찬가지로 그런 물류의 흐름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관세 벌칙이 조금 문제입니다. 이거는 사실 그냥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어떤 법을 위반했을 때는 징역형이다, 벌금형이다, 과태료다.
그리고도 과태료 얼마다, 벌금 얼마다, 징역 몇 년이다, 이걸 다 구분해서 암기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관세 벌칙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과목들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더 암기의 중요성이 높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보세사 자격증 취득하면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율관리 보세구역이라는 곳을 운영을 하려면 보세사를 의무적으로 고용을 해야 되겠고요. 또한 보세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면 특정 기업, 특정 직무에서는요, 특채로 뽑기도 하고요, 가산점을 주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미 기업에 소속되어 있다면 나의 업무 범위가 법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인사고과에 좋은 반영이 될 수도 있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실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면 와닿지가 않잖아요. 보세사 그래서 진짜 뭐 뭔 일 하는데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가져와 봤는데요. 이 홈페이지는 한국관세, 한국관세물류협회 홈페이지에 가면은 이 보세사 구인구직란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조금 어, 특이한 부분들을 찾아왔는데요. 자, 에이치디 현대오일뱅크. 아, 기름집이 돈 많이 준다라는 것은 유명하죠. 아, 현대오일뱅크에서도 보세사 뽑고 있고요. 아, 이게 삼성물산이면 좋겠지만 한 끗 차이인 삼룡물산이라는 곳에서도 보세사를 뽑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이차전지 쪽에 있는 중견기업 코스모신소재도 보세사 뽑고 있고요. 자, 우리나라 삼 대 철강 회사인 케이지 스틸에서도 보세사를 뽑고 있습니다. 자, 현대로템도 보세사를 뽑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방산의 미래죠. 어, 현대로템이 저는 케이투만 만드는 줄 알았는데 제가 이번에 검색을 해봤거든요. 여러분 알고 계셨는지 모르겠는데 현대로템이 열차도 만들더라고요. 뭐 지하철. 그래서 여러분 서울이나 지하철 타시면 그 노약자석 위쪽에 약간 제조회사 같은 게 적혀 있거든요. 가끔 보면 현대로템이 있습니다. 현대로템이 그래서 좀 신기하더라고요. 케이티엑스 이음, 청룡 뭐 이런 것도 현대로템에서 만든다고 합니다. 사담이었고요. 어, 추가로 사담을 더하자면 오늘 검색하다 보니까 주식이 육 퍼센트나 올랐더라고요. 오늘 현대로템.
축하드립니다. 현대로템 주주분들. 자, 한국관세무역개발원이라는 곳에서 관세 분야 전문 인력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이 한국관세무역개발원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이 관세와 관련된 어, 사단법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뭐 관세무역과 관련된 연구 용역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특정한 창고를 운영하는 그러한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어, 이러한 연구를 하는 분야에서도 보세사를 뽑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보세사 시험을 단기 합격할 수 있는지 그게 사실 제일 궁금하잖아요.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노베이스다 그러면 사 개월 이상은 투자를 하셔야 된다. 하지만 베이스가 있다면 이에서 삼 개월 정도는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저는 한 달밖에 시간이 없어요. 지금 오월 말인데 저 이거 지금 한 달 만에 해야 되거든요. 이런 분들이 뭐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그냥 자격증은 단기간에 합격하는 게 사실 좋으니까 어, 저는 단기간에 합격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 단기 합격이라는 것은요, 어떻게 공부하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중요, 어떻게 공부하느냐가 중요하지 않고 얼마나 시간을 쓰느냐, 얼마나 노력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노베이스 사 개월, 베이스 이에서 삼 개월이라고 제시를 드렸지만 내가 진짜 시간이 없고 급박하고 간절하다 하면 한 달 동안 이 네 달 동안 공부할 걸 공부를 하면 됩니다. 한 달 동안 두세 달 공부할 걸 하면 돼요. 그러니까 핵심은 단기 합격은 시간을 오래 투자하면 단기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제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 하면요. 일단 기본 과정을 통해서 기초 이론에 대해서 쫙 정리를 할 겁니다. 어, 그리고 제 교재의 특성은요. 첫 부분이 관세법, 관세법 시행령, 시행규칙 이러한 내용들이 초반에 나오고요. 그 뒤에는 그 법과 관련된 고시들을 쫙 나열을 한 형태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고시의 내용을 좀 더 체계화 시켜서 공부를 할 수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화물의 이동 흐름에 따라서 공부를 시켜드릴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이해하기 쉽다. 어, 따라서 어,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전체 내용을 체계적이고 조직성 있게 공부를 처음에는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문제풀이 과정을 통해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 어, 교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별표가 있습니다. 이런 별표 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쫙 훑어볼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암기 내용을 보완할 거고요. 그리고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어, 실전 감각을 익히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 보세사 시험 합격을 위해서 달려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뭐 단기 합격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 과정을 거치는 것만큼은 똑같습니다. 다만 얼마나 단기간에 이 과정을 끝내고 내 공부할 시간으로 넘어가느냐가 어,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께 드리는 약속 말씀드리면서 오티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합격시켜드리겠습니다. 다만 열심히 따라오시고 또 그만큼 열심히 공부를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지루하지 않은 강의를 준비하겠습니다. 아, 강의 보다, 보다 보면요, 사실 졸리잖아요. 또 강의를 보통은 식사하고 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덜 피곤하게 어, 사담을 섞어가면서 제가 강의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저희 인터넷 강의니까 조금 심심하고 외로울 수 있잖아요. 뭐 옆에 친구가 없을 수도 있고 공부할 땐 혼자 해야 돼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하면서 어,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리엔테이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